테마를 존나 불편.
어두운 테마 뭔가 눈 아파.
야, 나도 처음에 밝은 테마 쓰다가 애들한테 개처맞았으니. 아, 너 그거 반디집 없냐? 기현아?
네.
학생 맞지? 다운 받으세요, 빨리.
반디집을 어디다 쓰는데, 학생이?
아니, 씨발, 압축 파일을 풀려면은 반디집 써야지. 알집도 없냐?
난 압축 파일 쓸 일이 없었는데?
응? 나 과제 보낼 때 그거 막 여러 사진 있으면 막 쓰긴 하는데. 아이고.
아니, 우리는 그냥 거의 다 보고서여서 그냥 한글 파일 안에 사진 넣어서 보냈어.
아, 알았어. 어, 반디집 다운 받아.
어허.
반디집이 없는 컴퓨터는 또 처음 보네.
너 왜
아씨, 그 한 번도 다운 안 받았다는 거 아니야?
우리 컴퓨터한테 그래.
실화냐? 아, 너한테 그러는 거야, 너한테.
그럴 수 있지.
사용자가 알집, 뭐야, 이거 파일을
저게 뭐야, 씨발. 게이버 섹스. 아니. <laughs> 기현이 형.
어?
제 병태가 올린 거 봤어요?
뭐?
저거 이메일.
어, 저 아까 봤어. 메일 주소. 이거 어떻게 해?
지금 적용, 확인. 확인. 어, 끄고, 끄고, 끄고.
돌아와 너를 또 안아줘.
다시 열어. 풀어.
뭐야?
풀라고!
<laughs> 아니, 아니, 진정해봐. 왜 이거 빨치냐? 뭘 푸는데? 이거?
풀발진, 풀발진.
위에 풀기 있잖아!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다 풀어?
풀발진.
어이씨, 개빡치네, 진짜. 아, 아무데나 풀어, 그냥 니가 그 바탕화면에 풀던가.
어디, 바탕화면 또 뭘 넣으라고?
어.
선생하세.